오월 십이일 용인세브란스병원 교직원 채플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제 다 같이 묵상하시면서 오늘 이 예배를 우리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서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리와 생명이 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또한 하나님이 세우신 귀하고 복된 이 세브란스 병원에서 주님께 나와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은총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함께하여 주시며 우리의 마음과 영혼을 열어 주님의 말씀을 귀 듣고 또한 새로운 힘을 공급받는 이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이십사 장 같이 찬양하시겠습니다. 왕 되신 주 다 찬양하여라. 영광과 존귀 주께 돌리세. 하늘 위에 높이 계신 주님, 주님의 말씀 존귀하도다. 소망의 주 다 찬양하여라. 휘장을 걷고 보좌 오르사 하늘 위에 높이 계신 주님, 주님의 말씀 존귀하도다. 거룩한 주 다 경배하여라. 선하신 주께 다 찬양하라. 천사들도 다 경배하여라. 구세주 예수 영원하도다.
아멘. 우리를 대신해서 정영준 원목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자비의 하나님, 우리가 주님께 드릴 마땅한 경배와 찬양을 올려드릴 수 있는 시간과 공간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언제나 우리를 찾아 헤매시는 주님의 하염없는 사랑을 잊지 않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너른 주님의 품 안에서 참된 평화와 안식을 누릴 수 있도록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해 주옵소서. 사랑의 주님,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우리 병원이 감당할 하나님 나라의 사명이 무엇일지 고민하며 안타깝게 기도드립니다. 많은 질병으로부터 두려움에 떨고 있던 한국에 언제나 작은 촛불, 어떨 때는 큰 횃불의 역할을 감당했던 세브란스 병원이 지금은 어떤 모습으로 주님께 영광 돌릴 수 있을지 늘 기도하게 하시고, 주님 주신 소명을 아름답게 감당할 수 있는 지혜와 용기와 열정을 언제나 북돋아 주옵소서. 우리의 선함과 노력이 아닌 위에서부터 채워지는 은혜로 그 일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코로나십구로 인한 가난과 질병을 안게 된 혹은 절망하고 소외된 이웃들에게 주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 병원에서 진료받고 계신 많은 환자분들과 보호자들을 이 병원에서 먼저 만나게 하셨으니 그분들의 영적 갈급함을 채울 수 있는, 그리고 또 치료로 완쾌될 수 있는 우리 병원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환자분들과 보호자분들에게 세상이 줄 수 없는 안식이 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 주옵시고, 그분들을 돌보는 모든 병원의 교직원들이 소명을 품고 그분들을 섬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은 김동환 교목실장님께서 말씀을 전해주십니다. 말씀을 통해 위로받게 하시고 용기를 얻을 수 있도록 하시고 소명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이사야서 사십일 장 십 절 말씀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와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오늘 우리 용인 세브란스에 귀한 손님이 오셨습니다. 어, 지난 삼월부터 의료원의 새로운 교목실장님으로 어, 섬겨주고 계시는 김동환 목사님께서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는 용인 세브란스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같이 나눠주시겠습니다. 귀한 은혜가 우리 모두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어, 정말로 어, 반갑게 인사를 드립니다. 저는 올해 삼월부로 어, 연세의료원 교목실장직을 맡게 된 김동환이라고 합니다. 오늘 이렇게 우리 용인 세브란스 병원에 저는 처음 내려왔습니다. 어, 내려와서 함께 이렇게 말씀을 증언할 수 있는 기회를 어, 얻게 된 것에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여러분들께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는 용인 세브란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저희 용인 세브란스가 벌써 일 년이 넘었네요. 어, 다시 한번 일 주년 된 것을 어, 시간이 이제 한 달 지났지만 다시 한번 축하를 드립니다. 너무너무 수고가 많으셨고 앞으로도 수고가 많으시겠지요. 정말로 세팅하느라 여러분들 어, 어떻게 보면 진짜 맨땅에 헤딩하느라 지금도 분주할 줄로 압니다. 제가 어, 맨땅에 헤딩하는 그런 느낌 나름대로 음, 유사한 경험이 있어서 알고 있기 때문에 맨땅에 헤딩이라는 표현을 감히 드렸습니다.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천십이 년에 연세대학교 연합신학대학원 교목실의 교원이 되어서 어, 되자마자 바로 어, 여러분 아시는 어, 연세대학교의 어, 그 당시 새로운 캠퍼스였던 송도의 국제 캠퍼스에 어, 파견을 갔습니다.
어, 전체 부서에 계신 분들 통틀어 어떻게 신임교원인 저만 파견을 갖고 거기 세팅을 하고, 어, 하고 하고 하다가 보니까 결국, 어, 안식년 포함해서 칠 년의 세월 동안 혼자 있었습니다. 예, 있으면서, 어, 초창기에 뭐 채플을 이렇게 세팅하는 거로부터 또 여러 가지 학원 선교 사역에 대해서 세팅을 하는 것, 또, 어, 국제 캠퍼스 대학교회를 이렇게, 어, 개척하는 것, 이런 많은 것들을, 어, 혼자서 막 하면서 정말로 우여곡절이 많았습니다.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이 얼마나 맨 땅에 헤딩하면서 수고하셨고 지금도 수고하고 계실까 가늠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저는 그때 여러 가지 어려움이 많았지만 가장 위기 상황이 있었던 것이요, 아까 말씀드린 것 중에서는 그 국제 캠퍼스 대학교회였습니다. 처음에 가서 뭐 새 캠퍼스니까 뭐 이렇게 시작을 한 네다섯 명 학생들과 했는데요. 어, 결국에는 하나님의 은혜로 뭐 크리스틴 채플이라는 건물도 몇 년 뒤에 지어졌고, 그러면서, 어, 잘 세팅이 되어서, 예, 지금은 뭐 한 칠팔십 명이 모이는 그런 교회 대학부로 되었고, 본교 대학교의 대학부로, 어, 편입이 되면서 안정화가 되었습니다. 어, 그때 뭐 가장 큰 위기는 한 두 가지인데요. 처음에 이렇게 막 혼자 북치고 장구치고를 하다 보니까 이제 방학이 되었는데, 당시에 거기는 뭐 일 학년 학생들만 있기 때문에 사실 뭐 한 뭐, 어, 뭐 사천 명 가까이 학생들이 있긴 했지만 방학이 되면 다 빠져나가고 정말로 극소수의 학생들만 어, 남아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방학 때 어떻게 이거를 유지해야 되느냐 의논이 나왔고, 당시 프로그램이니까 그냥 방학 때는 좀 쉬지 <laughs> 이런 말까지 들었어요. 아, 그래도 교회인데 어떻게 쉽니까? 해서 그냥 꾸역꾸역 몇 명이든 모이든지 방학을 유지를 하는 거를 한때가 큰 위기였고, 또 여기가 일 학년 학생들만 있고 또 신촌 캠퍼스로 보내고 보내고 하다 보니까 이 대학교회에 그 있는 학생들이 뭐 거의 백 퍼센트가 일 년만 거주하고 다 떠나갑니다. 그러니까 한 번은 어느 군목회 하시는 분이 오셔서 그러더라고요. 자기가 군목회가 평균 이 년 주기로 사람이 바뀌는데 군목회보다 더 어려운 상황이다 그러더라고요. 저희는 일 학년 학생 들어와서 환영하고 중간 학기 좀 지나갔을 때 바로 얘네들을 보낼 생각, 다음 학번을 맞이할 생각을 구상해야 되는 그런 일 년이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한 번은 다음 내년에 뭔가 남아있어줄 리더가 하나도 없게 되는, 선배가 없게 되는 그런 위기 상황까지 왔습니다. 그래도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어떻게 어떻게 유지가 되어서 세팅이 잘 되었습니다. 제가 그때 그런 큰 위기 상황, 진짜 없어질 뻔한 국제캠퍼스 대학교의 상황을 겪으면서 음, 참 많이 기도했는데요. 그때 기도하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내가 이건 고민해서 될 게 아니다. 이게 이 교회가 누구 거지? 생각해보니까 여러분, 제가 바둥바둥하고 있지만 교회의 주인은 성경에 나온 대로 바로 하나님이시더라고요. 주님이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교회가 만약 잘못해서 없어진다고 할 때 제일 마음 아파할 분은 집주인이겠죠. 그러니까 이 교회가 진짜 의미 있는 교회면 주인이신 하나님이 책임져 줄 거고, 아니면은 없어질 건데 내가 왜 이렇게 바둥바둥 거리냐. 그 순간 마음이 편해지는 거예요. 그때부터 더 기쁘게 일하게 되었고, 신기하게 그렇게 마음을 내려놓으니까 부흥이 일어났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사실 이 용인 세브란스가 속해 있는 기본적인 연세대학교 자체가요, 바로 그러한 대학입니다. 백삼십육 년 전 알렌이라는 선교사 잘 아시잖아요. 최초의 기독교 근대식 병원을 만들 때 맨 땅에 헤딩했겠죠. 그때 아마 그 선교사 그분이 그런 마음이었을 것 같아요. 이곳에 이 의미 있는 하나님을 믿음으로 지을 뿐이지 이곳을 책임져 준 분은 하나님이다. 주인이 있다면 연세대학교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겠죠. 사람이 주인이지 않는 특이한 사립대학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마음으로 맨 땅에 헤딩했고 그 믿음으로 하다 보니 결국 하나님께서, 주인 되신 하나님께서 이렇게 훌륭한 그러한 사립 명문대학으로 또 훌륭한 의료원으로 만들어진 것을 역사를 통해 깨닫게 되었습니다. 나의 문제만이 아니라 이 역사에서 증명되었던 것이죠. 자, 여러분, 용인 세브란스에서 이렇게 일하시는 여러분, 이곳에서 여러분 힘들고 어렵고 세팅 아니라 지금도 힘들겠지만 그 생각을 하시길 바랍니다. 이곳에 주인이 있다면 그분은 시작부터 그 최초의 선교사들이 믿고 따랐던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표어를 진짜 너무 독특한 표어 아닙니까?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류를 질병으로부터 자유롭게 한다. 이런 표어를 내거는 것 아니겠습니까? 혹시 일 년이 넘어서 많이 세팅됐지만 너무너무 힘들고 아, 어떻게 여기 계속 될지, 나는 계속 있을지 염려하시는 분 계시다면 여러분, 잘 될 겁니다.
여러분으로 인해서 잘 될 것도 있지만 이미 역사가 증명하듯 이곳에 여러분이 믿고 의지하는, 아니 백삼십육 년 전에 처음 연세, 바로 이 세브란스의 근원인 제중원을 시작할 때부터 선교사들이 품었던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주인이신 하나님이 책임져 줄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믿음과 확신을 가질 때 소망이 생깁니다. 여러분 그런 믿음 가지고 소망 가지시기 바랍니다. 이 의료원의 역사를 보면요, 어, 아시는 대로 더 크게 연세의 역사를 보면요, 이 연세대학이 뭐 조선시대에 일제의 핍박 속에서도 살아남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아시다시피 막 그 육이오 동란 때 저기 막 거제도에서 해서 막 그 병원을 계속 유지하던 역사도 있지 않습니까? 피난 가서도 계속되지 않습니까? 지금 코로나 이 상황에서도 역시 연세 그리고 이 세브란스는 이겨낼 것이고 그것을 증명해 보이는 곳이 바로 용인세브란스 병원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용인세브란스 병원 잘 될 것입니다. 오늘 함께 읽으신 성경 말씀 이사야서 사십일 장 십 절의 말씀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너무 힘이 되지 않습니까? 바로 주인이 있다면 하나님이 주인이신 이 연세의료원 용인 세브란스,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여러분들과 하나님께서 함께 해 주실 것입니다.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이곳에 참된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백삼십육 년 동안 보호해 주신 것처럼 보호해 줄 것입니다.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 하나님의 은혜와 도와주심이 백삼십육 년을 거쳐 지금 용인 세브란스의 이 시작점에도 함께 하신 줄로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그런 믿음과 확신 가지시고요. 또한 여러분들이 여기 있게 된 것도 여러분들 나름대로의 그 귀한 사명이 있고 그 모든 사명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협력하여 선을 이루어서 용인세브란스 병원 잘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도움 속에서 힘차게 잘 세팅하시고 또 잘 일하시고 잘 가르치시고 환자들 잘 돌보시면서 기쁨으로 협력하여 선을 이루는 용인세브란스병원 교직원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잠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백삼십육 년 동안 이곳의 주인이 되시고 하나님을 믿는 선교사들에 의해서 우리 연세의료원을 시작하여 주시고 수많은 우여곡절 속에서도 도와주심을 감사합니다. 그 도움의 손길 바로 이 용인 세브란스에도 이어지는 줄 압니다. 우리 오늘 말씀을 통해서 두려움, 놀람 내려놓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소망하며 가겠사오니 모든 문제 해결하여 주시고 함께 여기서 일할 때 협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성경 말씀이 이곳에서 일어날 수 있도록 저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믿사옵고 소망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귀한 말씀으로 우리와 함께 해주신 김동환 교목실장님께 귀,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우리 모두에게, 특별히 용인세브란스 병원 모든 교직원들에게 큰 힘과 용기가 되는 말씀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감사드립니다. 다 같이 사백삼십 장 찬송가 일 절과 사 절 부르신 다음에 기도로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옛 선지자의 녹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들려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사랑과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와 성령님의 위로와 평안과 치유케 하심이 새로운 병원을 열고 새로운 마음과 결단을 통하여서 이제는 하나님이 열어주시는 역사의 길에 들어선 모든 용인 세브란스의 교직원들과 지난 일 년 동안 수고하고 헌신하신 모든 우리 형제 자매들 가운데 또한 이 하나님의 기관인 용인 세브란스와 이 지역사회와 이 나라와 이 땅 가운데 영원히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